베르사유 궁전은 프랑스의 역사와 문화를 대표하는 중요한 유적지야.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걸 정리해볼게. 먼저 베르사유 궁전은 절대 왕권의 상징이야. 루이 14세가 크게 확장하고 장식했는데 그는 태양왕이라는 별명으로 불렸어. 루이 14세는 자신을 국가의 중심이자 절대적인 권력자로 여겼고 이를 시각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베르사유를 건축했어. 그는 권력과 위엄을 과시하고 싶어했고 궁전의 웅장함과 화려함은 이러한 그의 욕망을 반영한 거야. 루이 14세는 프랑스를 유럽의 문화 중심지로 만들고자 했어. 예술과 문화를 통해 자신의 통치를 정당화하고 강화하려 했지. 그는 예술을 후원하고 많은 예술가들을 베르사유로 초대했어. 궁전은 화려한 건축 양식과 아름다운 정원, 그리고 수많은 예술 작품들로 가득했어. 이는 프랑스 르네상스와 바로크 시대의 예술적 성취를 보여주며 프랑스의 문화적 우수성을 강조하려는 그의 의도를 잘 나타내고 있어. 정치적으로도 베르사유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 베르사유는 프랑스 왕국의 정치적 중심지로 기능했어. 루이 14세는 중앙집권적 통치를 강화하기 위해 베르사유를 수도로 삼았어. 모든 주요 정치적 결정이 이곳에서 이루어졌고 외국 대사들과의 회견이나 중요한 조약 체결 등 국제 외교의 중심지로 사용됐지. 루이 14세는 권력을 자신의 손에 집중시키고 귀족들을 베르사유에 머물게 하여 그들이 자신의 통제를 벗어나지 못하게 했어. 베르사유 궁전은 또한 사회적 계층 구조를 시각적으로 드러내는 장소였어. 궁전은 왕과 귀족들이 생활하는 공간으로 그들의 부와 특권을 강조했지. 화려한 무도회와 연회는 귀족 사회의 화려함과 사치를 보여주는 예로 궁전 내의 생활은 일반 시민과는 크게 동떨어진 세계였어. 루이 14세는 이러한 화려함을 통해 자신의 권력과 부를 과시하고 귀족들이 자신의 권위를 인정하고 따르도록 만들었어. 베르사유 궁전은 또한 프랑스 혁명의 중요한 발상지 중 하나야. 1789년 프랑스 혁명 초기에는 삼부회가 베르사유에서 열렸고 이는 절대 왕정의 몰락과 새로운 공화정의 탄생을 알리는 중요한 사건이었어. 혁명 이후 궁전은 왕실의 상징에서 혁명의 상징으로 변화했지. 베르사유는 혁명가들이 모여 새로운 정부를 구상하고 구체제를 무너뜨리는 중요한 역할을 했어. 오늘날 베르사유 궁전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방문하는 관광 명소 중 하나야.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어 있고 그 역사적, 문화적 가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야. 베르사유 궁전은 프랑스의 과거를 이해하고 그 시대의 문화와 예술을 체험할 수 있는 중요한 유산으로 남아있어. 루이 14세는 자신의 통치를 정당화하고 강화하기 위해 베르사유를 건설했고 이는 그의 정치적, 문화적, 사회적 전략의 일환이었어. 그의 성향과 생각을 반영한 이 궁전은 프랑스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 루이 14세는 자신의 절대 권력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예술과 문화를 통해 자신의 통치를 정당화하며 중앙집권적 통치를 강화하고자 했어. 이러한 그의 노력은 베르사유 궁전에 잘 나타나 있어.